홍준아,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
제공하는 최소한의
제공하는 최소한의 훈련을 제공하는 거야, 음악가에게. 뭘 가진 음악가?
연주하기를
연주 학위를 가진 음악가에게 훈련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죠. 근데 어디서? 시도에서. 근데 어떤 시도?
그들을 즉각
그들을 즉각, 그러니까 즉각적인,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선생님으로 만들려는 시도에서 음악, 그 연주 학위를 가진 음악가에게 최소한의 훈련을 제공하려는 프로그램이, 그 프로그램이 어, 적절하게 준비시키지 않죠.
적절하게
이런 공연자들, 연주자들을 뭘 위해서? 삶을 위해서. 무슨 삶을 위해서?
전문적 교육자
전문적인 교육자의 삶을 위해서. 이게 주제죠. 그러니까 조금 학위, 음악 학위 있다고 걔를 가르친다고 선생님 되는 거 아니다 얘기하는 거지. 그 다음에 not only 나오고 도치된 거고요. 네, 이렇게 된 거고, 얘가 주어고. 네, 뭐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전문 지식이 좁게 정의될 뿐만 아니라 그들은 종종 부족한데 개념이 부족하죠.
그들의 전문 지식
근데 어떤 개념?
어떻게 상호
어떻게 상호작용할지, 어떻게 젊은 음악가들과 상호작용할지, 어떻게 젊은 음악가에게 영감을 줄지의 개념이 부족한 거죠.
영감
그들 아마 정당할지 모르지. 그 도전을, 그들이 경험한 도전을 정당할지 모르죠. 뭐함으로써?
비난
비난함으로써, 학생들을 비난함으로써, 뭐한다고 비난함으로써?
배우기
배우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비난함으로써. 유사하게, 유사하게 그들은 경험을 갖고 있지 않죠.
그들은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뭐와의 경험? 그 속성, 학교의 속성과 학교의 구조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지 않고, 또 이해를, 이해를 하지도 않, 이해를 가지고, 이해를 하지도 않는 거죠. 그치? 네. 그 다음에,
더 많은
게다가, 그, further, 게다가, 그, 더욱이 더 complicate, 이 시나리오를 더 복, 그, complicate, complicate, 복잡하게 하는 건 사실이죠.
복잡하게
어떤 사실이야? 대대의 사실이죠.
관리자들이 일반적으로 부족하다.
관리자들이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 부족한데, 기술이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하다는 거죠.
기술과 지식
요구되는 기술과 지식이죠. 뭐 하는데 요구되는?
적절하게 관리하고
적절하게 어, 관리하는데, 감독하는데, 음악 교육과 프로그램을.
교육
뛰어남은 쉬워. 뭐하기가 쉬워? 인식되어지기가 쉬워. 그런 반면에 훨씬 어렵죠. 뭐가 어려워? 관리자가 확인하는 게 어렵죠. 뭐, 뭘 확인하는 게 어려워?
보통
보통인 것과 또는 안 좋은 프로그램을 확인하는 게 어렵죠. 음악에서. 그죠? 그리고 또 제, 얘랑, 얘랑 표현 좋은 것 같지? 또 제공하는 게 어렵죠. 뭘 제공하는 게 어려워? 필요한 지도와 도움을 제공하는 게 어렵죠. 네, 뭐 하기 위해서 필요한? 뭐 하기 위해서?
야기하기
야기하기 위해서. 뭘 야기하기 위해서?
필요로 되는 향상을.
필요되는 향상을 야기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도와 도움을 제공하는 건 어렵다는 거죠.